안녕하세요. Dr. J 장의사입니다. 오늘은 가장 유력한 보수의 대선 후보로 떠오른 정치인 김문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김문수는 경상북도 영천에서 태어났고 경북중학교, 경북고등학교를 거쳐 서울대학교 경영학과에 진학했습니다. 자, 그는 이후 무려 20년을 넘게 노동운동에 나서게 되는데요. 어느 정도냐면 그야말로 전설의 레전드로 대부분의 노동운동가들이 그를 따르고 수많은 노동운동 조직이 그를 거쳐갈 정도였죠. 노동운동계의 절대적인 별 같은 존재였으며 수많은 후배들의 존경을 한몸에 받는 남자였습니다. 그는 서울대 1학년 때 서울대 선배이자 훗날 민주당 3선 의원을 지내는 심재권의 권유로 서울대 학생운동 서클 후진국 사회연구회에 들어가 학생운동에 몸담게 되는데, 이때 그에게 큰 영향을 준 인물이 80년대 민주화 청년운동연합 의장을 지내고 노무현 정부 보건복지부 장관을 지낸 김근태입니다. 학생운동에 김문수를 끌어들인 사람이 심재권이라면 노동운동에 김문수를 끌어들인 사람이 바로 김근태로 알려져 있죠. 물론 김근태도 서울대 출신입니다. 김문수는 서울대 재학 중 노동운동에 전념하기로 결정하고 공장에 위장 취업하여 노동조합을 만들고 80년대를 대표하는 노동운동가가 됩니다. 1985년 서울노동운동연합의 창립에 참여했고 1986년에는 인천 5.3운동이 터졌는데 전두환 정권 타도를 외치며 인천지역 노동자연맹, 일명 인노련과 학생 세력이 강력한 시위에 나섰고 전두환 정권은 무자비하게 이를 진압했습니다. 이는 전두환 정권을 끝장낸 6월 항쟁의 시발점으로 평가받죠. 이때 김문수는 앞장을 섰고 체포되었습니다. 이 당시 김문수는 노동자연맹의 수장으로 체포된 김문수의 뒤를 이은 사람이 바로 그 유명한 심상정입니다. 여담으로 심상정의 결혼을 주선해준 사람도 김문수였고, 이 당시 체포되어 심지어 고문을 받았음에도 김문수는 끝까지 자신의 조직과 심상정의 위치나 정보를 말하지 않은 것으로 유명하죠. 심상정이 훗날 말하기로도 김문수는 그야말로 전설이었고 가장 존경하고 따르던 인물이라 회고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노태우 정권부터는 메이저로 나가기 위해 1990년 진보 정당인 민중당을 창당했으나 1992년 14대 총선에서 단 한 석도 차지하지 못하며 민중당은 흐지부지 해산되었습니다. 자, 이후 김문수는 보수정당인 신한국당 후보로 1996년 경기도 부천시 소사구에 출마하며 드디어 당선되면서 메이저 정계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후로도 한나라당 후보로 16대, 17대 국회의원으로 같은 지역구에서 당선되었죠.
사실 보수정당의 후보로 당선되었을 때 그를 배신자라 욕하는 사람도 많았지만 보수 진영에서 그는 나름대로 승승장구했습니다. 국회의원의 내내 지역구로 당선되었고 사퇴하면서까지 나간 경기도지사에서도 당선되면서 경기도 최초의 대중교통 환승 할인을 적용한 수도권 통합 요금제를 도입하고 경기 남부와 북부를 연결하는 경기 순환버스 운영의 활성화를 달성하기도 했죠. 또 2013년에는 수원시와 의정부시를 연결하는 노선을 시행하기도 했습니다. 도지사 때 소방관에게 나 도지사 김문수요를 말하며 욕을 먹는 사태가 발생하기도 했지만 전반적으로는 좌익의 전설에서 보수의 거물로 성장한 상태였죠. 2012년 18대 대선 경선에서는 무려 2위를 기록했지만 1위 박근혜가 84%였고 2위 김문수가 8.7%였으니 큰 의미는 없습니다만 어쨌든 논란에도 불구하고 보수 진영 전체 2위를 기록했다는 것은 큰 성과였습니다. 그는 2024년에 윤석열 정부의 두 번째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되면서 첫 번째 장관 지시로 임금체불 청산을 명령했고 이를 이행하지 않는 사업주에 대해 국가적으로 엄벌에 처할 것을 명령하며 박수를 받기도 했습니다. 자, 김문수라는 인물을 유심히 봐야 하는 이유는 지금 보수 주자 중 대권에 가장 가까이 있는 인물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좌익에서 우익으로 전향하는 거물이라는 점에 있습니다. 그것도 그냥 좌익이 아니라 철저한 슈퍼 좌익 출신이라는 점이 주목할 만하죠. 아예 그런 출신이기에 윤석열 정부에서는 대통령 자문위원장이며 장관급인 경제사회 노동위원장으로 내정되었고 사유도 노동 현장 경력과 노동운동 경력이 있어서 노조와의 타협 및 노동개혁 추진의 적임자라는 명분이었지만 그는 강성 노동운동가 출신임에도 회사 일은 안하고 돈 다 받아먹으면서 노조 일만 하는 풀타임 노조 전임자 숫자가 얼마나 많은지 아는가? 라고 대놓고 노조의 임원들을 공격했고 특히 직업이 노동운동가인 사람들은 사회의 해악이라며 2024년 서울대 총동창회 조찬포럼 강연에서 직접 밝혔습니다. 이건 저 개인적으로는 100% 동의하는 바입니다. 이외에도 김문수는 불법 파업에는 반드시 손해배상 폭탄을 안겨주는 것이 특효약이라고 노사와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본인의 직무상 역대 다른 사람들은 하고 싶어도 절대 하지 못하는 폭탄 발언을 대놓고 하기도 했습니다. 즉 사실 김문수라는 사람의 지금의 스탠스는 노사를 해악 혹은 적으로 판단하는 사람이고 인간 자체가 빠꾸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노동계와 어느 정도는 타협을 해야 하는 직무에는 적절하지 않은 사람이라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저는 보수의 고용노동부 장관은 저래야 한다고 생각하지만요. 앞서 말했듯 그는 80년대 당시 반국가, 반미, 노동운동에 헌신하던 사람이지만 보수로 전향 후에는 굉장히 철저한 입장을 보여주며 심지어 자신을 고문했던 전두환을 만나서도 2015년 대구공고 총동문회에서 전두환에게 깍듯하게 예의를 차리는 모습을 보여주어 대인배라는 찬사와 양아치라는 욕을 동시에 받기도 했죠.
일단 전반적으로 그의 삶을 보면 인간 자체가 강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거든 저거든 타협이나 뒤를 돌아보지 않는 강고령 인간이라고 볼 수 있죠. 이는 그가 지지하는 윤석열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지만 대권 주자로서 본다면 경기도지사 경력 당시에는 전체적으로 호평을 받고 있으며 정치 경력이 제로인 윤석열과는 다르게 밑바닥 노동자로서의 경력과 노동운동가의 경력, 그리고 국회의원으로서 보수정당의 핵심권으로 정치 경력과 도지사, 장관으로서의 행정력 경력까지 두루 갖춘 사람이라고 볼 수 있으며 무엇보다 기나긴 정치 경력 동안 단 한 번도 비리 논란이 없었는데 이건 정말 대단한 것입니다. 지금 김문수를 제외한 다른 잠룡들이 명태균 게이트에 연루되어 있고 민주당의 유력 대권 주자인 이재명 역시 선거법이나 대북송금, 대장동 개발 관련으로 수사를 받고 있음을 생각할 때 이는 굉장히 유리한 부분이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보수정당의 지지를 보냈던 많은 사람들의 지지 이유가 대통령을 지켜라 라는 부분임을 생각할 때 끝까지 윤석열 탄핵을 반대하고 지지한 후보라는 것을 생각하면 보수정당 내에서는 한동훈, 오세훈, 홍준표와는 또 전혀 다른 위치라고 볼 수 있죠. 물론 이것은 막상 까보면 본인에게 득이 될지 해가 될지는 알 수 없지만요. 다만 대선이라는 건 어차피 민주당을 뽑는 사람은 민주당을 뽑고 보수정당을 뽑는 사람들은 보수정당을 뽑는 코어층이 아니라 중간층을 잡아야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뻣뻣한 그의 태도와 이미지는 대선을 승리로 가져와 줄 주자로서는 미지수입니다. 도덕적으로 비리에 관한 문제는 없었지만 그의 발언에서는 2010년 소녀시대를 언급하며 내가 봐도 쭉쭉 빵빵이다 라고 한 발언 후 후폭풍이 따르자 한류 열풍 주역으로 강조하려고 했던 것이라고 해명해야 했고, 앞서 말한 도지사입니다 사건도 그의 이미지에 큰 타격을 주었으며 2011년 춘향전은 변사또가 춘향이 먹으려고 한 것 아닙니까? 라고 했다가 100개가 넘는 단체가 김문수에게 사과를 요구하고 퇴진 운동을 하기도 했습니다. 역사관 관련해서도 물러서지 않는 모습을 보여 김구 중국 국적 발언이나 식민지 관련 발언으로 민주당 의원들과 대립각을 세웠죠. 반면 홍준표 대구시장은 을사늑약은 원천 무효이고 이것을 인정하면 상해 임시정부를 부정하는 것이다. 임정 수립 이전 한국인은 대한제국 국민이었고 수립 이후는 대한민국 국민이다 라고 말하며 일제강점기에도 조선, 대한제국, 임시정부로 이어지는 국가의 연속성을 인정하고 직접 입장을 밝혀 김문수를 돌려서 까기도 했습니다. 국가의 연속성이나 국적 관련은 저도 따로 영상으로 다뤘고 김문수의 주장이 꼭 틀렸다고는 볼 수 없지만 분명 대선의 과정을 생각할 때 반드시 이 부분은 당내 경선이든 대선이든 꼭 다시 이야기가 나올 부분입니다. 대권에 도전하는 자의 국가관이나 역사관은 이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저도 까봐야 알겠지만 참 재미있는 상황입니다.
김문수가 단독으로 나왔을 시 현 상황에서 민주당 이재명을 이기기는 어렵다고 보지만 만약에 대통령이 된다면 대한민국 최초 노동운동가 출신이 대통령이 되는 상황이 벌어지고 또 아이러니하게도 그러면서 엘리트의 총본산인 서울대 출신으로 대통령이 되는 세 번째 인물이 됩니다. 현 시점 가장 많은 대통령을 배출한 육군사관학교와 서울대가 동률이 되는 것이죠. 대한민국의 복잡한 현대사를 그대로 보여주는 인물이 바로 김문수가 아닌가 싶습니다. 노동운동계의 전설이며 반정부 시위에 누구보다 앞장섰던 김문수라는 인물이 현 시점에서는 반노조, 반국가단체 배제 성향을 지니며 보수를 수호하는 투사로서 떠오르고 있다는 점이 참 재미있는 부분이죠. 보수를 지지하는 분에게는 이번 조기 대선은 그야말로 전쟁이라 할 수 있고 엄청나게 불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싸울 줄 아는 투사에게 지지가 몰리고 있는 듯한 느낌입니다. 그러나 단호하게 싸워왔던 김문수가 과연 보수층 말고 다른 층의 지지도 얻어낼 수 있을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또한 51년생으로 지금 대통령이 된다면 이승만을 제외한 역대 최고령 대통령 2위에 등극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 의미로 전설을 찍고 있는 그가 과연 대권까지 잡을 수 있을지 저도 기대가 됩니다. 김문수는 이미 장관직을 사퇴하고 대권 출마 의사를 밝혔습니다. 그의 전설이 계속될지 물러나게 될지 지켜봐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실을 찾아가는 Dr. J 특강은 계속됩니다.